지금 이 순간에도 어르신 몸속에서는 아주 작은 신호 하나가 계속 무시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밤에 자려고 누우면 다리가 당기고 새벽에 쥐가 나서 벌떡 깨고 손끝이 찌릿찌릿하거나 눈밑이 파르르 떨리는 신호 말입니다. 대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이 정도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그런데요, 제가 수년 동안 노년 건강을 공부하고 수백 명의 어르신 생활 습관을 함께 살펴보면서 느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신호는 나이 때문이 아니라 몸의 리듬이 어긋났다는 표시인 경우가 정말 많다는 겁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신 게 하나 있죠. 주변에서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그거 마그네슘 부족이야. 마그네슘 좀 먹어. 그래서 실제로 마그네슘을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누구는 먹고 나서 확실히 덜하다고 하고 누구는 몇 달을 먹어도 똑같다고 합니다. 제가 이 차이를 계속 지켜보면서 하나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습니다. 마그네슘이 효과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는 종류보다 언제 먹느냐인 경우가 훨씬 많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마그네슘 매일 먹어요. 그러면 제가 꼭 덧붙여서 묻습니다. 언제 드세요? 그러면 대부분 이렇게 답하십니다. 아침 식사 후에요. 점심 먹고 바로요. 바로 여기서부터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 시작됩니다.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마그네슘을 언제 먹어야 몸이 가장 잘 받아들이는지, 왜 많은 사람들이 낮에 먹고 효과를 못 느끼는지, 그리고 밤 시간대에 작은 변화만 줘도 몸이 달라질 수 있는 이유를 아주 쉽게 어르신 눈높이에 맞춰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건 병을 진단하거나 치료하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만 몸이 언제, 어떤 상태일 때 영양을 받아들이느냐를 이해하면 같은 것을 먹어도 훨씬 편안해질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신장 질환이 있거나 약을 여러 가지 드시는 분들은 오늘 내용을 참고하시되 반드시 개인 상황에 맞게 조절하셔야 합니다. 저는 병원에서 진단을 내리는 사람은 아닙니다. 대신 노년층의 생활 습관, 수면, 근육 불편, 전해질 균형 같은 문제를 오래 분석해온 건강 콘텐츠 연구자입니다. 특정 질환을 치료하기보다는 왜 같은 나이인데 누구는 편안하고 누구는 계속 불편한가 같은 영양제를 먹어도 왜 결과가 다른가를 생활 패턴 속에서 살펴보는 일을 해왔습니다.
우리 몸을 아주 쉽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어르신 댁 전등 스위치를 떠올려 보세요. 스위치를 켜면 불이 들어오고 끄면 꺼지죠. 그런데 스위치가 헐거우면 불빛이 깜빡거리거나 꺼야 할 때 안 꺼집니다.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네랄 중 하나가 바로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힘을 쓰게 만드는 역할보다 쓴 힘을 내려놓게 만드는 역할에 더 가깝습니다. 그런데 낮에 몸이 계속 움직이고 긴장해 있는 시간에 이걸 넣어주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지금은 쓸 때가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그냥 흘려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먹긴 먹었는데 체감이 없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어르신들의 일상에는 마그네슘을 조금씩 빼앗는 습관들이 숨어 있습니다. 아침 커피, 잦은 스트레스, 혈당 변동, 이뇨작용이 있는 약, 그리고 건강하게 먹는다고 채소를 오래 삶는 조리 습관까지 마치 물이 새는 통에 계속 물을 붓는 것처럼 들어오는 양보다 빠져나가는 양이 많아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계속 들으시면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고 고개가 끄덕여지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바꿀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먹는 걸 늘리는 게 아니라 시간을 바꾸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마그네슘을 더 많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제가 여러 어르신들의 생활 패턴을 비교해 보면서 느낀 건 부족의 원인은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겹쳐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원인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아마 들으시면서 아, 이건 내 얘기다 싶은 부분이 꼭 나오실 겁니다. 첫 번째 원인은 커피와 카페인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커피 한 잔, 점심 먹고 또 한 잔. 이 습관 자체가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문제는 커피가 몸에서 수분을 빼내면서 그 과정에서 마그네슘 같은 미네랄도 함께 밖으로 데려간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해 마그네슘을 모아두는 저금통에 구멍을 하나 내는 셈입니다. 커피를 자주 드시는 분일수록 손발 저림이나 근육 당김을 더 자주 호소하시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나는 요즘 스트레스 받을 일 없는데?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는 꼭 큰 걱정만 의미하지 않습니다. 잠이 부족한 상태, 몸이 늘 피곤한 상태, 혼자 끌어안고 있는 사소한 걱정도 모두 스트레스입니다. 이때 몸은 자동으로 긴장 모드로 들어가고 그 긴장을 유지하기 위해 마그네슘을 연료처럼 태워버립니다. 그래서 아무 일도 안 했는데 이상하게 피곤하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약물과 수분 조절 문제입니다.
특히 이뇨작용이 있는 약을 드시는 분들은 소변으로 수분이 빠져나갈 때 마그네슘도 같이 빠져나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약은 잘 챙겨 드시는데도 밤에 다리에 쥐가 나거나 종아리가 뻣뻣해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건 약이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몸의 균형을 조금 더 신경 써야 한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네 번째는 노화 자체입니다. 이 부분은 어르신들께서 가장 억울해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내가 뭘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더 힘들어지느냐는 거죠. 사실 나이가 들수록 몸에 저장해두는 마그네슘의 양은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전엔 하루 이틀 부족해도 버텼던 몸이 이제는 조금만 어긋나도 바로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조리 습관입니다. 건강을 생각해서 채소를 오래 삶고 국물을 버리고 부드럽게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마그네슘은 물에 잘 녹는 성질이 있어서 채소를 오래 데치면 절반 이상이 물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즉, 잘 챙겨 먹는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는 몸에 들어오는 양이 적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가 겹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몸속에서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낮 동안에는 계속 긴장하고 필요한 미네랄은 조금씩 빠져나가고 밤이 되어도 풀어줄 재료가 부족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려고 누웠을 때 몸이 쉬어야 하는데 오히려 더 불편해지는 일이 생깁니다. 여기서 중요한 연결고리를 하나 짚고 가야 합니다. 다리쥐나 손발 저림을 단순히 근육 문제로만 보시면 안 됩니다. 이건 신경 근육 수면 리듬이 함께 얽힌 신호입니다. 신경이 계속 흥분해 있으면 근육도 같이 긴장합니다. 근육이 풀리지 않으면 몸은 아직 낮이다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면 잠을 깊게 못 자고 잠을 못 자면 다음날 더 피곤해지고 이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제가 만났던 한 어르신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남성 어르신이셨는데 낮에는 괜찮다가도 밤만 되면 종아리가 당겨서 잠을 설친다고 하셨습니다. 병원 검사에서는 특별한 이상 없다는 말만 들으셨고요. 그분의 하루를 같이 정리해보니 아침 커피, 낮 동안 바쁜 일정, 저녁엔 피곤해서 바로 눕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마그네슘도 드시고 계셨지만 늘 아침에만 드셨습니다. 제가 그분께 드린 조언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양을 늘리지 말고 시간을 옮겨보시라고요. 몸이 긴장을 풀 준비를 하는 시간에 맞춰서 말입니다.
그리고 이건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드리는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기존 질환이나 약물 복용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본인 상황에 맞게 조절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부터 다음 이야기가 핵심입니다. 몸이 언제 이제 쉬어도 된다고 판단하는지, 그 시간에 왜 마그네슘이 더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많은 어르신들이 체감 변화를 느끼는 밤 시간대의 비밀을 구체적인 시계 시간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아시면 지금까지의 내용이 하나로 딱 이어지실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오늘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마그네슘을 드시고도 잘 모르겠다고 느끼는 이유, 바로 몸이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시간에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는 낮과 밤을 구분하는 리듬이 있습니다. 낮에는 움직이고 긴장하고 일해야 하는 시간입니다. 이때 몸은 자동으로 버티는 모드로 들어갑니다. 심장은 조금 더 빠르게 뛰고 근육은 계속 힘을 쓰고 신경은 아직 긴장 풀면 안 된다고 신호를 보냅니다. 이런 상태를 쉽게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낮 동안의 몸은 계속 달리고 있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엔진이 돌아가고 있는데 그때 이제 쉬어도 되라고 말해봐야 차는 바로 멈추지 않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을 타이밍이 따로 있는 것처럼 몸에도 이완을 받아들이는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 시간이 언제냐면 대부분의 어르신들에게는 저녁 구 시에서 십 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가 되면 몸에서는 조용히 변화가 시작됩니다. 하루 종일 긴장을 유지하던 신경이 이제 슬슬 풀 준비를 해도 되겠다고 방향을 바꾸고 잠을 부르는 신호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때 몸은 회복 모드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바로 이 순간에 마그네슘이 들어가면 몸은 그걸 그냥 흘려보내지 않습니다. 아, 지금 이완을 도와줄 재료가 들어왔구나 하고 근육과 신경을 풀어주는 데 사용합니다. 그래서 같은 마그네슘이라도 아침에 먹을 때와 밤에 먹을 때 체감이 다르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여러 어르신들의 기록을 정리해 보면서 공통적으로 본 게 있습니다. 밤에 자주 깨던 분들, 새벽에 다리에 쥐가 나던 분들, 자고 일어나도 다리가 무겁던 분들 중 상당수가 먹는 양은 그대로 두고 시간을 옮긴 것만으로도 확실히 덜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마법 같은 일이 아니라 몸의 리듬에 맞춰준 결과에 가깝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나옵니다.
공복에 먹는 게 좋나요? 식후에 먹는 게 좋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어르신에게는 저녁 식사 후 십이 시간 정도가 가장 무난합니다. 공복에 드시면 속이 불편한 분들이 계시고 너무 배부를 때 드셔도 더부룩할 수 있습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이 훨씬 편합니다. 몸을 진정시키는 방향으로 도와주는 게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너무 잠들기 직전에 드시는 건 권하지 않습니다. 마그네슘은 수분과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자다가 화장실에 가고 싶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정적인 시간은 저녁을 드신 뒤 몸이 조금 가라앉은 상태에서 잠들기 전입니다. 이제 형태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헷갈려 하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약국 가니까 종류가 너무 많더라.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 그래서 복잡한 설명은 다 빼고 기억하기 쉬운 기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흔한 형태가 있습니다. 값이 저렴하고 어디서나 쉽게 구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이건 몸에 들어와서 일부는 흡수되고 상당 부분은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 장 안에 남아 변을 부드럽게 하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변비가 있는 분들에게는 나쁘지 않을 수 있지만 근육과 신경을 편안하게 하겠다는 목적이라면 체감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 단계의 형태는 몸이 비교적 부담 없이 받아들이는 쪽입니다. 흡수도 좀 더 잘 되고 속이 예민한 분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밤에 드셔도 위가 불편하지 않다는 말씀을 많은 어르신들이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부드러운 형태가 있습니다. 이건 마그네슘이 신경을 진정시키는 성분과 함께 묶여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근육만 풀어주는 게 아니라 마음까지 같이 가라앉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격은 조금 더 나가지만 밤에 먹을 목적이라면 이쪽이 잘 맞는 분들이 확실히 계십니다. 특히 예민해서 잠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분들, 자다가 작은 소리에도 깨는 분들께서 이 형태를 선택했을 때 만족도가 높은 편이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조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혼자 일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같이 도와주는 친구가 있을 때 몸 안으로 더 잘 들어가고 제 역할을 합니다. 그중 하나가 비타민 비 계열입니다. 반대로 칼슘이나 철분처럼 서로 자리를 차지하려는 성분과는 같은 시간에 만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최소한 두 시간 정도는 띄우는 게 안전합니다.
이쯤 되면 어르신 머릿속에 이런 그림이 그려지실 겁니다. 아, 낮에 아무리 먹어도 몸이 바쁜 상태라 그냥 지나갔고 밤에 몸이 풀릴 준비를 할 때 맞춰주면 다르겠구나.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얼마나 먹느냐보다 몸이 받아들일 수 있는 순간을 만들어주는 것이 훨씬 중요해집니다. 이제 여기까지 들으신 어르신들께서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하나 떠오르실 겁니다. 그럼 하루에 한 번만 먹어도 되는 겁니까? 아니면 아침에도 나눠서 먹는 게 좋습니까? 이 질문에는 정답이 하나가 아니라 기준이 있습니다. 먼저 밤에 증상이 더 심한 분들이 계십니다. 자려고 누우면 다리가 당기고 새벽에 쥐가 나서 잠에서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종아리가 유난히 무거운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은 하루에 여러 번 나눠 먹기보다 저녁 한 번을 제대로 맞추는 게 훨씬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이 이완 모드로 들어갈 준비를 할 때 그 순간에 딱 맞춰 도와주는 쪽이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하루 종일 몸이 뻣뻣하고 피로한 분들도 계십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몸이 개운하지 않고 낮에도 쉽게 지치고 저녁이 되면 오늘 하루가 너무 길었다고 느끼시는 분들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하루 한 번으로는 몸속 균형을 유지하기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과 저녁으로 나눠서 드시는 쪽이 더 편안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침에 드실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커피와 너무 가까운 시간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카페인은 마그네슘을 몸 밖으로 밀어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아침에 커피를 드신다면 최소한 두 시간 정도는 간격을 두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밤처럼 강한 이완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몸의 기본 균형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그럼 양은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대부분의 어르신에게는 하루 전체 기준으로 삼백에서 사백 정도가 무난한 범위입니다. 이걸 한 번에 다 드셔도 되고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셔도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과 시간의 일정함입니다. 몸은 생각보다 규칙적인 걸 좋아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들어오는 걸 알게 되면 아, 이때가 되면 이완을 준비하면 되는구나 하고 리듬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음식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영양제도 도움이 되지만 가능하다면 음식으로 같이 채워주는 게 몸에는 훨씬 부담이 적습니다. 제가 어르신들께 자주 권해드리는 음식들은 특별한 보양식이 아닙니다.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고 조금만 신경 쓰면 매일 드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먼저 아몬드입니다. 한 줌 정도만 드셔도 마그네슘을 비롯한 미네랄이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간식처럼 드시면 되고 짠맛이 강한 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두유나 콩 음료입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한 컵 정도만 드셔도 마그네슘과 단백질을 같이 보충할 수 있습니다. 속이 더부룩하지 않고 잠자기 전에도 비교적 편안한 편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마그네슘뿐 아니라 근육을 편안하게 하는데 필요한 성분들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저녁에 반 개 정도만 드셔도 밤에 다리가 덜 당긴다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여기에 간식으로는 다크 초콜릿을 소량 곁들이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달다고 많이 드시는 게 아니라 두 조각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신경을 조금 가라앉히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음식들을 어떻게 하루에 넣으면 좋을까요? 아침에는 두유 한 컵, 점심에는 콩이나 채소 반찬, 간식으로 아몬드 한 줌, 저녁에는 바나나 반 개와 함께 몸에 맞는 마그네슘을 드시는 식입니다. 이렇게만 해도 몸이 오늘은 좀 덜 빡빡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쯤에서 제가 만났던 한 어르신 이야기를 조금 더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여성 어르신이셨는데 밤마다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친 지 오래되셨습니다. 처음엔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고 마그네슘도 아무 때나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분과 함께 바꾼 건 단 두 가지였습니다. 먹는 시간을 저녁으로 옮긴 것, 그리고 저녁에 바나나 반 개를 추가한 것. 이 주쯤 지나서부터 아예 안 나는 건 아닌데 확실히 덜 깬다고 하셨고, 한 달쯤 지나서는 요즘은 새벽에 깨는 날이 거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들으신 어르신들께서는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게 정말 그렇게까지 도움이 될까? 그래서 지금부터는 마그네슘과 생활 습관을 함께 조정했을 때 어떤 변화들이 실제로 겹쳐서 나타나는지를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이론이 아니라 여러 어르신들의 기록을 나란히 놓고 봤을 때 반복해서 보였던 변화들입니다. 첫 번째 변화는 근육의 긴장 완화입니다. 밤에 다리에 쥐가 나거나 종아리가 돌처럼 딱딱해지는 빈도가 서서히 줄어듭니다. 완전히 한 번에 사라진다기보다는 강도가 약해졌다, 깨더라도 금방 다시 잔다는 식으로 바뀝니다. 이건 근육이 수축한 뒤 풀리는 힘을 다시 되찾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신경의 과민함이 줄어드는 변화입니다. 손끝이 찌릿하던 느낌, 이유 없이 눈밑이 떨리던 증상이 점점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신경이 계속 흥분 상태에 있지 않고 필요할 때만 반응하게 되면 몸 전체가 훨씬 편안해집니다. 세 번째는 잠의 깊이입니다. 잠드는 시간이 아주 빨라지지 않더라도 자다가 깨는 횟수가 줄어드는 변화가 먼저 옵니다. 어르신들께서 요즘은 한번 깨도 다시 잘 잔다고 말씀하실 때가 바로 이 단계입니다.
잠이 조금만 깊어져도 다음날 몸의 회복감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네 번째는 가슴 두근거림과 불안감 완화입니다. 특별히 걱정할 일이 없는데도 심장이 쿵쾅거리는 느낌을 겪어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런 경우에도 몸이 이완 모드로 들어가는 연습이 되면 두근거림의 빈도가 줄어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경우가 같은 건 아니지만 밤에 훨씬 편해졌다는 말씀은 여러 번 반복해서 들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아침 컨디션입니다. 이 변화는 이십삼 주가 아니라 한두 달 정도 지나야 또렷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리가 덜 무겁고 오늘은 좀 낫다는 느낌이 드는 날이 늘어납니다. 이건 하루 이틀의 효과가 아니라 회복 리듬이 조금씩 자리 잡았다는 신호입니다. 여섯 번째는 전신 피로감입니다. 낮 동안 몸을 쓰는 건 여전히 비슷한데 예전처럼 금방 지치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몸이 계속 긴장 상태로만 버티지 않고 쉬어야 할 때 쉬는 법을 다시 배우기 때문입니다. 이런 변화들은 보통 이십삼 주 차에 하나씩 나타나기 시작해서 스물세 개월 정도 지나면 겹쳐서 체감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하루 이틀로 판단하지 말고 몸이 리듬을 다시 배우는 시간을 조금만 주세요. 여기서 두 번째 어르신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 남성 어르신이셨는데 낮에는 괜찮다가도 밤만 되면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고 잠이 얕아지는 분이셨습니다. 이분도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예민해진 거겠지라고 생각하셨습니다. 마그네슘은 드시고 있었지만 늘 들쑥날쑥한 시간에 드시고 계셨습니다. 이 어르신과 함께 바꾼 건 딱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저녁 시간을 일정하게 맞춘 것. 둘째, 잠들기 직전에 뭘 더하려 하지 않고 몸을 가라앉히는 시간을 만든 것. 셋째, 밤에 맞는 형태의 마그네슘으로 정리한 것. 한 달쯤 지나서 요즘은 괜히 두근거리는 느낌이 덜하다고 하셨고 두 달이 지나서는 잠에서 깨는 날이 확실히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쯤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모든 어르신에게 똑같은 변화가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몸 상태, 드시는 약, 생활 환경에 따라 속도와 체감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이며 개인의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신장 관련 질환이 있거나 여러 약을 함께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본인 상황에 맞게 조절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습관이라도 피해야 할 경우와 조심해야 할 조합을 모르면 오히려 몸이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같은 시간에 피해야 할 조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은 칼슘이나 철분과 함께 들어오면 서로 자리를 차지하려고 해서 흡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슘제나 철분제를 드시고 있다면 마그네슘과는 최소 두 시간 이상 간격을 두는 게 좋습니다. 이건 꼭 기억해 두셨으면 합니다. 또 하나 많이 놓치시는 부분이 카페인입니다. 커피나 진한 녹차를 마신 직후에 마그네슘을 드시면 몸에 들어오자마자 다시 밖으로 밀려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시간에는 카페인이 들어간 음료보다는 미지근한 물이나 허브차 정도가 훨씬 낫습니다. 다음으로 조심하셔야 하는 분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장 기능과 관련된 질환이 있으신 분들 또는 이뇨작용이 강한 약을 드시는 분들은 마그네슘을 무작정 늘리기보다는 본인에게 맞는 양과 시간을 꼭 한 번 더 점검하셔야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생활 습관과 음식 쪽을 먼저 정리하고 영양제는 보조적인 수단으로 접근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빨리 효과를 보고 싶다는 마음에 한꺼번에 많은 양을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은 몸에 쌓아두는 성분이 아니라 필요한 만큼 쓰고 흘려보내는 성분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과하게 드신다고 효과가 빨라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속이 불편해지거나 설사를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항상 적당한 양을 꾸준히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이야기를 아주 간단한 실천 기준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첫째, 마그네슘은 가능하면 저녁 몸이 쉬려고 준비하는 시간에 맞춘다. 둘째, 식사 직후가 아니라 식후 십이 시간 후 미지근한 물과 함께 드신다. 셋째, 밤에 쥐가 나거나 잠이 얕은 분들은 저녁 한 번을 정확히 맞추는 데 집중한다. 넷째, 하루 종일 피로한 분들은 상황에 따라 아침과 저녁으로 나눌 수 있다. 다섯째, 아몬드 한 줌, 두유 한 컵, 바나나 반 개처럼 음식으로도 함께 채워준다. 여섯째, 칼슘 철분 카페인과는 시간을 띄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 이십삼 주는 지켜본다. 몸이 리듬을 다시 배우는 데는 조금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르신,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이건 내가 당장 바꿀 수 있겠다 싶은 게 하나라도 떠오르셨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건강은 한 번에 확 바꾸는 게 아니라 몸이 덜 힘들어지는 방향으로 아주 조금씩 옮겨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밤마다 다리가 당기고 손발이 저리고 잠이 얕아지는 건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입니다.
이제는 좀 쉬게 해달라는 신호 말입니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시간을 조금 바꾸고 리듬을 맞춰주는 것만으로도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부터 상상해 보십시오. 석 달 뒤에 어느 날 새벽에 깨지 않고 아침까지 잔 날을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다리가 덜 무겁고 오늘은 좀 괜찮다는 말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날을요. 그 변화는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오늘 밤 하나의 습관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 건강한 노후지혜에서는 병원 말만 반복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르신들이 일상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노후 건강 습관을 계속해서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어르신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의 이야기들도 함께 해주세요. 지금 구독해두시면 나중에 어디서 들었더라 하고 다시 찾지 않으셔도 됩니다. 계속 함께 하시면서 몸이 편해지는 변화를 차근차근 만들어 보시죠. 댓글로는 나는 어떤 증상이 있었는지, 언제부터 바꿔볼 생각인지 편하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어르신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어르신 몸이 조금 더 편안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